김정곤티비의 김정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수변전 설비 단선도는 엘비에스와 그리고 브이씨비가 있는 정식 수변전 설비입니다. 이 정식 수변전 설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때 이 정식 수변전 설비의 전체 도면이 예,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 요소 요소별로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 각 항목별로 확대를 해서 먼저 도면이 어떻게 생겼는가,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일 번이란 판넬이 어느, 어, 어느 부분에 위치하는가, 그리고 일 번의 어, 판넬, 실질적으로 판넬은 어떻게 생겼으며 도면은 또 어떻게 표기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을 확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판넬인 브이씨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식 수변전 설비의 첫 번째 타자는 네, 엘비에스입니다. 엘비에스는 판넬의 첫 번째 위치가 있죠. 그래서 엘비에스는 어, load break switch라고 그러죠. 부하 개폐기라고 그럽니다. 수변전 설비의 네, 인입구에 시설되어 있으며 LBS 전단과 후단에는 파워 퓨즈를 알에스티상 각 상별로 시설해서 단락사고 등을 네, 예방합니다. 그리고 파워 퓨즈가 용단되면, 용단은 녹아서 끊어지는 것이죠. 삼상 모두 차단되어서 결상사고를 예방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파워 퓨즈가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오른편이 백십 볼트 디씨 모터죠. 이 디씨 모터에 의해서 네, 차단되거나 그리고 스프링에 의해서 투입이 되는 네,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어, 한번 시범을 보였습니다. LBS 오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BS 오픈. LBS 오픈은 네, 이 디씨 모터에 의해서 자동으로 되는 경우도 있고요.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자동이 안 될 때는 이렇게 판넬 외부에 있는 핸들을 끼워서 어, 오픈과 close를 시키기도 합니다. 자, 오픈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프링에 의한 close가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엘비에스는 네, 중요한 기능을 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molded motor, 이 부분이 molded motor죠. 모터에 의한 투입, 그리고 이 스프링에 의한 네, 차단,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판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판넬은 MOF 판넬입니다. MOF 판넬은 두 번째 판넬이고요. 이 두 번째 판넬은 네, 지금 영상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엠오에프는 앞에 파워 퓨즈가 있고요. 엠오에프는 디엠과 네, 바르가 옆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 엠오에프라는 것은 어, meter out 피트입니다. Meter out 피트는 계기용 변압기인 피티와 그리고 계기용 변류기인 씨티를 조합해서 수전된 우리가 전기를 받아서 사용한 전력량을 한전에서 요금으로 부과, 부과하기 위해서 네, 만들어 놓은 판넬입니다. 그래서 이 엠오에프는 어, 디엠, 요 디엠은 최대 수요 전력량계, 그리고 요 바르는 네, 무효 전력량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한전의 요금을 부과할 수 있는 그런 판넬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밑에 그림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작은 변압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다음 판넬은 세 번째 판넬인 네, 피티 판넬입니다. 피티, 피티 판넬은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 번째 판넬에 네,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피티 판넬은 Potential Transformer라고 합니다. 계기용 변압기 고압을 이 차 측 전압 백십으로 변성해서 전압계 전류계, 아, 전압계 전력계 역률계 주파수계 등의 각전 계전기 표시를 하고요. 계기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작은 변압기죠. 영상에 보시면 네, 요 퓨즈와 그 다음에 요 변압기 표시죠. 그래서 여기 피티 세 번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네 번째 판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판넬은 네, 브이씨비입니다. 엄청 중요한 판넬이죠. 네, VCB 판넬은 vacuum circuit breaker라고 하죠. 진공 차단기라고 합니다. 전기, 어, 정식 수변전 설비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죠. 한전 정전을 안 시키고 VCB 차단만으로 VCB 차단만으로 우리의 구내 설비를 점검 보수할 수 있고요. 수변전 설비의 사고 시에 신속하게 차단을 시켜서 부하 측의 각각의 기계들을 보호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씨티에 의해서 오씨알과 OCGR, 네, 지씨, 네, 오씨지알입니다. 오타입니다. 오씨지알과 이 오씨알에 의해서 어떤 전류가 지락전류나 그 다음에 과전류가 생겼을 때요.
요 브이씨비를 차단해서 후단을 보호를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역률계, 그 다음에 전력량계, 전류계가 붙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 네, 에스에이가 있죠. 네, 에스에이는 어, 서지 absorber라고 합니다. 개폐 서지 흡수기로서요. 티알을 보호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브이씨비를 보고 계시고요. 엘지 진공 차단기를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다음 판넬 넘어가 볼까요? 네, 다음 판넬은 네, 씨오에스입니다. Cut out switch죠. Cut out switch는 네, 오 번과 육 번 두 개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왼편의 씨오에스와 오른편의 COS. 그래서 영상에서 보시면 알에스티 상이 앞에, 앞에 한 세트와 그리고 뒤에 보시는 세트가 두 개의 세트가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one line diagram이기 때문에 네, 세 개의 상을 한 가닥으로 했기 때문에 그죠? 오른편이 뒷부분, 왼편이 앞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COS 세트가 두 개로 세트되어 있죠. 이 씨오에스는 주로 변압기 일 차 측에 시설합니다. 변압기 주로 일 차 측에 시설해서 변압기의 단락사호를 보호를 하고 변압기를 개폐시키는 기능을 합니다. 음, 그 뒤에 육 번이 보이실 건데요. 육 번의 씨오에스는 어, 오 번에서 보이는 것처럼 네, 같은 씨오에스인데 역시 변압기를 보호를 하는데 네, 이 부분은 아까 오 번은 두 개의 쌍이었고요. 요거는 하나의 쌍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보-, 어, 변압기를 보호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에는 네, 변압기 트랜스포머입니다. 네, 트랜스포머는 세 개가 있죠. 그래서 이 트랜스포머는 어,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칠 번이고요. 칠 번에서 이렇게 변압기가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변압기 표시는 어, 이 부분이 일 차고요. 요 밑에 부분이 이 차입니다. 그래서 일 차 부분을 primary라고 하고요. 이 차를 secondary라고 하죠. 그래서 일 차에는 델타 결선으로 네, 이만 이천구백 볼트가 네, 인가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secondary 이 차에는 네, 삼백팔십 볼트가 인가돼서 네, 전자유도에서 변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전기로 이 변압기에서 변성이 되고요. 그리고 전기의 품질을 좌우하는 네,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부분이 네, 변압기고요. 지금 보시는 변압기는 네, 유입 변압기인데 아, 요즘은 몰드 변압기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네, 여덟 번째는 발전기입니다. 전기가 정전되었을 때 아, 전기를 공급하는 비상발전기고요. 비상발전기 지금 네, 이백육십 킬로와트짜리네, 그죠? 삼상 사선식, 네, 삼백팔십 볼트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 기계적인 부분이니까 딱히 뭐 설명을 안 드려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팔 번의 발전기를 operator는 네, 발전기 운전반이 있겠죠. 그 구 번입니다. 발전기 운전반은 네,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발전기 운전반은 구 번에 위치해 있으면서요. 네, 각종 계기들이 있죠. 그래서 이 에이씨비가 여기 붙어가 있습니다. 그죠? 이 에이씨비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피티에 의해서 요 퓨즈가 있고, 요 피티에 의해서 어, 이 브이에스는 volta select죠. 그래서 각상이 삼백팔십이 나오는가를 볼 수 있고요. 그, 그 밑으로는 암페어 메타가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오백, over current relay 과전류가 됐을 때 요 에이씨비를 찾아내는 요 씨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역률계, 그 다음에 전력량계, 이거는 ampere select switch죠. 전류가 각 상별로 잘 나오는지를 네, 볼 수 있는 네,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발전기 운전반을 보고 계시지요. 이 발전기 운전반의 밑에 또 기동 배터리를 충전하는 부분이 있고요. 밑에 아까 여기 OCR, 그죠? 이 부분이 오씨알입니다. 이 오씨알이 씨티에 연결돼서 혹시나 이 발전기 자체에 과전류가 생겼을 때 에이씨비를 차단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열 번째부터는 저압반에 들어가죠. 저압반에서는 전기를 분배, 삼백팔십으로 만들어진 전기를 이제 분배하는 기능을 한대요. 아, 네, 역시 십 번 판넬은 저압반입니다. 이 저압반은 지금 보시게 되면, 어, 여기 이 전압계가 보이죠. 전압계가 있고요. 다음에 역률계가 지금 좀 흐려서 보이지 않, 좀 있으면 보이실 겁니다. 그 다음에 전력량계, 그 다음에 전류계 등이 있습니다. 역시 오씨알과 오씨지알에 의해서 문제가 생겼을 때 요 에이씨비가 트립이 되도록 되어 있고요. 밑에 부하들이 요 엠씨씨비에 의해서 엘엠 원, 엘엠 투, 엘엠 쓰리, 엘엠 쓰리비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영상을 계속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를 들여다볼까요? 내부를 보시게 되면 네, 십 번 엘브이 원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게 이 부분이 에이씨비죠. 에이씨비가 있고요. 요 기중 차단기입니다. 기중 차단기 밑으로 이렇게 엠씨씨비가 각각 있는 게 보이죠. 엘엠 원, 엘엠 투가 있는 걸 여러분들 보실 겁니다. 이 부분이 엘브이, 엘브이 원이 되겠고요. 다음에 엘브이 투 십일 번 판넬입니다. 십일 번 판넬. 네, 십일 번 판넬도 역시 네, 피티에 의해서 파워 퓨즈가 있고요. 오른편에 볼타 select 스위치에서 전압을 네, 삼백팔십인지를 네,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씨티에 의해서 오씨알과 오씨지알에 의해서 에이씨비가 어떻게 됩니까? 에이씨비가 네, 보호를 받도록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네, 역률계, 전력량계, 그 다음에 전류계가 있는 게 있고요. 아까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 에스씨는 네, static 어, 콘덴서입니다. 진, 어, 진상 콘덴서죠. 코일에 의한 코일에 의한 지상 전류를 이 콘덴서를 붙여서 역률을 개선하는, 네, 이 부분은 앞전에 제가 올렸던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판넬에 지금 외부를 보고 계시고요. 이제 문을 열어서 내부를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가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이 부분이 에이씨비죠. 이 부분 에이씨비가 보고 계시고요. 네, 밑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이렇게 엠씨씨비 역시 엘엠비, 엘엠육 이렇게 돼 있죠. 네, 그 다음 판넬 십이 번 판넬. 자, 십삼 번과 십이 번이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네, 참조해 주시고요. 십이 번 판넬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십이 번 판넬, 십이 번 판넬에는 에이티에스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에이티에스들이 앞전에 동영상에 올렸다시피 이렇게 에이티에스들이 있어서 이 에이티에스에서 정전이 되게 되면 발전 전원을 연결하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심정 펌프와 엠씨씨 씨, 정화조, 외등, 외등은 정전이 돼도 전기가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요 에이티에스 판넬, 엘브이 포 에이티에스 판넬에서 네, 비상 전원이 연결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판넬은 에이티에스가 네, 두 개나 있습니다. 확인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외부의 판넬이 보이시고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어, 캠 스위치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게 보이시죠? 이 캠 스위치가 두 개가 이 에이티에스 두 개를 네, 표기를 하는 겁니다. 내부를 보시게 되면 또 역시 이 첫 번째 에이티에스죠. 그래서 첫 번째 에이티에스가 그, 그 밑에 또 하나의 에이티에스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판넬이죠. 그래서 그 밑으로는 외등, 엠씨씨씨, 그 다음에 정화조 이렇게 그러니까 공용 부분에 판넬이 있는 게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판넬은 십삼 번 판넬입니다. 십삼 번 판넬. 네, 십삼 번 판넬은 엠씨씨비 엘비 원이 있죠. 동력반입니다. 그래서 이 동력반도 에스씨 금방 설명드린 에스씨가 있고요. 피티가 있고요. 구조는 다 똑같죠. 대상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엠씨씨비를 통과한, 엠씨씨비를 통과한 여기는 엠씨씨 비고요. 요거는 엠씨씨비입니다. 엔에프비라고도 하는데 Molded Circuit 어, molded case circuit breaker죠. 엠씨씨비에 의해서 각 부하에 연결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십삼 번 판넬 엘브이 쓰리 동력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압계, 그 다음에 전력량계, 코사인 파이, 여기 역률계, 그리고 전류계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셔서 네, 에이씨비가 있죠. 이 에이씨비의 네, cam 스위치입니다. 외부에서 네, 돌리게 되면 투입과 차단이 되는 cam 스위치가 있고요. 이제 안을 들여다보도록 할까요? 열게 되면 에이씨비가 당연히 보이겠죠. 요 에이씨비가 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네, 부하들이 보이죠. 엠씨씨비, L, 뭐 엘에이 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엘비 원입니다. 그 다음에 어, 심, 심정 펌프가 밑에 있죠. 네, 다음에 십사 번 판넬입니다. 십 판넬은 A, 여기 또 에이티에스가 있죠. 그죠? 에이티에스가 있고 엘이 비, 엘에프 비, 엘지 비, 엘디, 엘디 비 이런 공용 부분에 에이티에스가 항상 붙어 있는 것은 공용 부분입니다. 정전됐을 때 전기가 공급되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부하들이 있다는 거 확인해 보시고요. 그래서 에이티에스 밑으로 엠씨씨비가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에이티에스를 컨트롤하는 부분이고요. 요 밑에 파일럿 램프들이 엘이 비, 엘에프 비 등 음, 전등에 전원이 공급되는지에 대해서 indicate 하는 부분이죠. 표시하는 부분입니다. 내부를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를 열게 되면 여기도 역시 이 에이티에스가 보이시죠? 어, KEPCO는 한전이고요. 그 다음에 젠, 지이엔은 발전기 쪽입니다. 그래서 어, 에이티에스와 밑으로 보시면 엘이 비가 보일 겁니다. 그죠? 이 엘이 비 이 부분이죠. 네, 엘이 비, 엘에프 비, 엘지 비, 엘디 비 등이 부하가 있는 걸 정확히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네, 다음 판넬은 십오 번 판넬로 써요. 십오 번 판넬은 특히 엘리베이터 전원과 그 다음에 급수 쪽에 아마 들어가는 모양입니다. 그죠? 그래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할까요? 네, 십오 번 판넬은 피엠 원, 원, 투, 쓰리, 피엠 포, 피엠 파이브, 피엠 식스, 피엠 세븐, 피엠 파이브, 그, 아, 피엠 에잇. 이 부분은 이 아파트에, 이 아파트에 네, 여덟 개 동의 엘리베이터에 전원을 공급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필이, 필이 위로 따라 올라가게 되면 에이티에스에 연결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 쪽을 보시고요. 외부 쪽을 보시면 피엠이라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어, 전원이 공급되는 것을 외부에서도 안전관리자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내부를 들여다보게 되면, 내부를 들여다보시게 되면 이 부분도 역시 피엠 원, 피엠 투, 피엠 쓰리 등, 어, 피엠, 음, 엠씨씨비가 쭉 이렇게 다가오는 것을, 설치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다음으로, 어, 십육 번은, 어, 배터리반입니다. 배터리반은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있고요. 어, 자, 도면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터리반은요, 배터리가 디씨 이 볼트짜리 셀이 오십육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육십이에 이백오십 하면 백십이 볼트가 되죠. 직류 백십이 볼트가 되고요. 백칠십 에이에이치, 예, 암페어 아워는, 어, 백칠십의 용량을 가졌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충전, 이 축전기가 아홉 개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엠씨씨비가 있고, 요 부분 Controlled Rectifier는 지금 충전하는 충전 장치입니다. 충전 장치고요. 그래서 충전과 방전이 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오른쪽에 중요한데요. 에이씨비, VCB, 디씨, 엘티지, 엘티지 등의 그런 아주 중요한 동작을 하는 직류 operator에 직류를 공급하는 아주 중요한 장치입니다. 그래서 엘브이 세븐은 정류기반입니다. 정류기반이 어떻게 생겼는가 한번 외부와 내부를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외부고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충전이 예, 잘 되고 있는가, 네, 이런 부분을, 어, 표기가 되어 있고요. 밑으로 가시게 되면 네, 요 부분이 지금 에이씨비, VCB 등 여기 엠씨씨비죠. 새까맣게 생긴 부분이. 그래서 우리가, 어, 동작 상태를 네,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에 십칠 번입니다. 그죠? 십칠 번은, 어, 한전 책임 분계점에서 전기가 들어오는 부분이죠. 그래서 네, 이 부분은 네, 십칠 번이고요. 왼편에 이 철근 콘크리트 주에서 씨엔씨브이 더블유 케이블로 들어오죠. 그래서 그, 어, 그 부분에 대한 것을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전 책임 분계점입니다. 이 부분입니다. 그죠? 이 부분 COS. 에, 여기 그러니까 이 COS 전단은 한전의 책임이고요. 그 다음에 이 COS 후단, 여기 씨엔씨브이 더블유부터는 그 건물의 책임입니다.